안녕하십니까. 김연규 선교사입니다. 사랑하는 목사님들과 후원자 여러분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번에 저희는 제1차 구호 지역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잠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4일 동안 저희들은 강진으로 큰 피해를 입은 네피도와 만달레이 그리고 삐눌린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고속도로와 주요 도로는 중간중간 파괴가 되어서 우회로를 따라 많은 시간이 소비되었지만 피해 지역에 잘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현장은 아직 복구가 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군사정부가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무너진 건물과 기울어진 건물 사이로 사람들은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지역은 무너진 건물 아래에 여전히 시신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패한 냄새가 진동하는 그런 상황에서 고통과 절망이 마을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민들의 마음속 깊은 트라우마는 저희들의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이 가운데 저희는 그 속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긴급 생계비를 현금으로 전달하고 점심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집을 잃은 이들에게는 하늘을 가릴 수 있는 천막을 구입해서 임시거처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동시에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불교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은 위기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16시간의 야간 버스를 타고 안전하게 양곤으로 돌아왔습니다. 4월 말에 다시 제2차 구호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재난의 복구는 단기간이 아닌 장기적인 여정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저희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그리고 미얀마 땅에 복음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후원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